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 낮미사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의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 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입니다. 전래력에서 탄생을 기념하는 인물이 누가 있을까요? 일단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예수님 성탄 대축일이죠. 그리고 성모님의 탄생도 기념합니다. 9월 8일 기념일로 보내죠. 그런데 요한 세례자는 대축일, 오늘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이죠. 대축일로 보냅니다. 기념일보다 조금 더 등급이 높은 거죠. 우리는 왜 이 대축일을 지내는 것일까요? 오늘 복음에서 전하는 것처럼 요한의 탄생 또한 아주 특별합니다. 복음 이전의 이야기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즈카르야가 사실 사제 직분을 맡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성소 안에서, 지성소 안에서 벙어리가 되는 사건을 경험합니다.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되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이 새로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정하는 장면입니다. 그들의 전통에는 가족들의 이름을 가져와서 지어야 했는데 이 전통을 따르지 않는 모습을 누가 보여주는 거예요? 엘리사벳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한이라고 지어야 된다고. 그래서 사람들도 막 의아해하고 있는데 그의 아버지에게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짓겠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글 쓰는 판 갖고 오라고 해서 거기다 그의 이름은 요한 이렇게 적게 되죠. 그러자 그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서 하나님을 찬미하기 시작하였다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에서 전하는 것처럼 요한의 탄생도 굉장히 어떤 비범하죠. 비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의 탄생이 비범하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축일을 지내는 것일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제2독서에서 바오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은 사명을 다 마칠 무렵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나는 그분이 아니다. 그분께서는 내 뒤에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요한의 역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누가 올 거라고 믿었을까요? 엘리야가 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엘리야가 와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할 거다라고 여겼던 거죠. 우리 교회는 메시아 이전에 이 대예언자가 바로 요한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다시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대축일을 맞아 요한의 삶을 묵상해 봅니다. 요한은 자신의 사명에 충실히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를 준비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오늘 대축일을 보내며 우리도 다시 깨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충실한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에 앞서 그분의 길을 준비하여라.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